네, 오늘의 포커스 시간입니다. 오늘은 온통 정말 그 선거에 관한 무성한 얘기들이 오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
네.
드디어 이제 내일로 다가온 제17대 총선, 중요한 한 표를 제대로 행사하기 위해서 알아둬야 할 것들, 이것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.
예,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 유석준 계장 지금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계장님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예.
예,
야, 오늘 참 굉장히 바쁘시겠어요.
예, 예.
예.
<laughs>
오늘 기표소 설치는 마무리가 다 돼가는지요? 어떤지 궁금합니다.
예, 그 부산의 16개 개표소, 예, 완료가 되었습니다.
완료가 됐고요.
아, 완료. 네.
예.
예.
내일 그러니까 몇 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, 투표가?
내일 아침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가능합니다.
아침 6시부터 해서 오후 6시까지.
아, 아침 6시부터 해서 8시까지.
예. 이 투표 요령부터요, 좀 조목조목 좀 짚어주셔야 되겠습니다. 이 챙겨야 할 것들, 그리고 기표 방법. 네.
예. 이번 17대 국회의원 선거는 국회의원 사상 처음으로 1인 2표제가 도입됩니다.
예.
예, 1인 2표제는 그 좋아하는 지역구 국회의원에게 한 표를 행사하고, 그리고 좋아하는 정당에 한 표를 행사하는 제도입니다.
네.
그 4월 15일 날 내일 투표일에 가시면은 연두색 투표용지와 흰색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.
네.
네.
그 연두색에는 그 좋아하시는 정당을 기재하여 연두색 투표함에 넣어주시면 되고,
예.
네.
흰색 투표용지에는 자신이 선택한 후보자에게 기표하여 흰색 투표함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그렇군요.
근데 그 후보가 많은 지역에서는요, 기표란이 좁아서 행여 그 유효표 논란이 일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 예, 예.
그 세심하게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예. 기표 그 후보자가 많은 7인 이상인 경우에는 그 난이 조금 좁은 거는 사실입니다.
네.
예.
그러나 그 기표 용구의 2배의 넓이는 되기 때문에 그 안에, 예, 기표하시면은 되겠습니다.
어,
네.
음,
그리고 약간의 선이 물리는 것도
그래도 네.
예.
그 물리는 비율에 따라서 그 유효표로 인정되고 있습니다.
네.
아,
그래도 2배 정도는 된다. 예.
그러니까 충분히 안에 그 찍으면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.
네네.
예.
네. 예, 참 이게 현명한 선택을 위해서 우리 유권자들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, 좀 그것도 궁금하고요. 선거 공보가 이게 도움이 되겠죠, 그죠?
네. 그 매 세대에 발송된 선거 공보하고 후보자 신상 자료를 한번 읽어보시고
네.
네.
미리 그 투표소에 가시기 전에, 예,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은 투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선거 공보를 보고 좀 마음을 미리 딱 정한 다음에 그렇게 <laughs> 글쎄요. 지금까지도 아직 마음을 안 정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 그런 우려에서, 예, 드리는 말씀이었고요.
예. 오늘 밤까지는 일단 결정을 하셔야죠.
네.
예, 그리고 좀 그 막판 금품 살포라든지 이 막바지 불법 선거 운동이 기승을 부리지 않을까 그것도 걱정 중에 큰 몫을 좀 차지하고 있거든요.
네네.
예, 오늘 12시까지는 선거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. 끝까지 감시를 잘 하셔야 될 듯 싶어요.
네.
그죠?
네.
오늘 자정까지 선거 운동이 가능합니다.
네.
네.
그에 따라서 막판에 금품 관련이거나 조직을 이용한 선거 운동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지금 남은 몇 시간 동안 지금 강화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선거일 당일날에는 사이버를 이용한 음해나 지지가 많을 것으로 보고 사이버 활동도 강화하고 있습니다.
아.
사이버 활동도 강화를 하고 있다.
예.
예. 자, 끝으로 우리 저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정치관계법 개정으로 정치 개혁을 이룰 수 있는 제도는 마련되었습니다.
예.
네.
이제 유권자의 참여만 남았다 생각합니다.
네.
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좋은 정치인이 선출될 수 있도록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그리고 투표소에 가실 때는 사진이 첨부되어 있는 신분증과 자신의 선거인명부 등재 번호를 알고 가시면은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.
네. 자기 번호를 알고 가면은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고,
가져가야 될 것들이 그러니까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이죠.
신분증, 그러니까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운전면허증이라든지, 예, 사진이 붙어있는
네네. 예, 학생증도 가능합니다.
학생증.
학생증도 가능하고, 이것을 꼭 가지고 가셔야 된다.
예.
이거 옛날처럼 뭐 도장 그런 거 필요 없죠.
예, 도장은 필요 없습니다.
도장은 필요 없고요.
본인의 서명이나 무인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
네. 네.
아.
그러니까 저 집에 와 있는 거 그 선거 공보 거기에 보면은 이제 자기 번호가 있을 거 아닙니까, 그죠?
네네.
그걸 기억해서 가시면은 훨씬 빨리 투표를 할 수가 있다.
좀 빨리 투표할 수 있죠.
네.
예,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두 장의 선거용지를 받는데 하나는 흰색, 하나는 연두색이다.
연두색.
그것을 흰색은 그 국회의원 후보자고 연두색은 정당이지 않습니까, 그죠?
예, 예.
네, 그걸 해가지고 투표함도 그 색깔대로 집어넣으면 된다, 이런 말씀이시죠.
네네. 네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일 좀 상당히 바쁘실 것 같은데 계속해서 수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주의할 점들 잘 기억을 하셔서 반드시 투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 유석준 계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.